이 곡은 C.P.E. 바흐의 프레스토라는 곡입니다. 느낌은 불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느낌 같습니다. 처음에 크게 시작되는 부분은 불이 확 켜질 때의 느낌이고, 뒷부분의 어둡고 무거운 느낌은 불이 더 꺼졌을 때의 느낌입니다. 마지막에 화음은 불이 꺼지는 느낌이었습니다. 뒷부분에서 이어져야 하는데 이어지지 않아서 힘들었지만 앞쪽은 재밌었습니다. 이 어려운 곡을 끝까지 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